다른 사람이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소리를 들으면 기뻐한다는 말로 고사성어인 문과적희의 지혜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자기의 잘못을 남이 말하면 싫어합니다. 그런데 누군가 나의 잘못을 이야기해주면 잘못을 버릴 수 있고 또 나를 다듬을 수 있어 기뻐할 일인데 대부분 그렇지 못합니다. 아래 사람이나 누군가가 나의 허물을 말하면 기꺼이 받아들이는 문과적희의 지혜를 알려주십시오.
질문에서 문과 즉희라는 말을 썼는데 이 문과 즉희라는 말은 들을 문자 허물과자, 곧직자 기뻐할 희자입니다. 허물을 들은 즉시 그걸 슬퍼하고 괴로워하는 게 아니라 기뻐한다 이 뜻이에요. 왜 기뻐할까요? 허물을 들어서 내가 깨우치고 고쳐나갈 수 있기 때문에 허물을 듣는 걸 기뻐한다 이 뜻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대부분 국민들, 보통 사람들은 허물을 들으면 마음 아파하거나 기분 나빠하거나 속상해합니다. 허물을 듣, 듣는 즉시, 허물을 듣는 즉시 기뻐한다는 건 깨달은 사람, 자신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 응? 정말 어, 마음 공부가 많이 된 사람, 이런 사람들은 가능합니다. 허물을 듣는 즉시 그걸 슬퍼하지 않고 아, 알아차리는 겁니다. 내가 이런 단점이 있었구나. 이런 실수가 있었구나. 이런 못난 행동을 했구나. 그리고 내가 미처 깨우치지 못했구나. 미처 저 사람 말을 못 알아들었구나. 내가 이러한 행은 실수였구나. 어? 이렇게 즉시 깨우침으로 받아들여서 반성하고 내 걸로 쓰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기쁜 거야. 알아차림의 기쁨이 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허물을 들켰다는 마음 때문에 충격, 상처, 아픔, 부끄러움, 괴로움, 두려움 이런 걸 가지고 있어요.
우리 도원 공부를 하는 우리 도원 가족들은 문과즉 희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응? 허물을 듣는 즉시 나를 깨우쳐 주어서 감사하구나. 최소한 기뻐하지는 못하더라도 받아들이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최소한 내가 그 사람에게 기쁨의 미소는 짓지 못하더라도 감사하구나. 어? 나를 깨우쳐줘서 감사하구나. 내가 알아차릴 수 있음에 감사하구나. 이런 마음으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게 도의 길이고 깨우침의 길이고 성자의 길이에요. 여러분들이 깨우침, 깨우침, 성자의 길이라고 하니까 특별한 길인가 착각하거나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특별한 게 없습니다. 우리가 늘 알아차리고 바르게 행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깨우친 사람이고 선지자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게 바로 성자예요. 성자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성자는 성스러울 성자, 놈자자입니다. 사람자. 성스러울 성자, 사람자. 그러니까 옛날 말로 놈자, 요즘 말로 사람자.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이 자자가 아들 자자가 아니에요. 성스러울 성자, 사람자. 우리가 옛날로 어떤 놈하죠? 그래서 놈자라는 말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좋게 표현하면 사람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자라는 말이 꼭 부처님 예수님을 말하는 게 아니고 깨우친 사람, 성스러운 사람, 군자의 마음을 가진 사람을 성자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군자도 성자고 성자도 군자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허물을 듣는 즉시 기뻐할 정도가 되면 여러분은 알아차리는 사람이며 깨우친 사람이며 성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자가 따로 있고 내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내가 깨우치면 성자고 내가 깨우치면 군자고 내가 바르게 행하면 성자다. 그런 것이지 선지자가 따로 있고 성자가 따로 있고 깨우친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모두가 깨우쳐서 바르게 행한다면 여러분은 다 군자이고 성자이고 깨우친 사람이란 뜻이에요. 여러분이나 저나 같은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모자라다고 해서 한탄하거나 괴로워할 필요 없다. 우리 사람은 누구나 모순이 있고 부족함이 있다. 늘 깨우치고 발전해 나갈 뿐이지 완벽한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설령 여러분들 중에서 부족하다고 해서 좌절감, 괴로움, 두려움 갖지 마라. 부족함이 있는 건 어쩌면 당연한 것이다. 단 내가 지금부터 깨우침으로 내 자신을 담금질하고 받아들이고 노력한다면 성자의 길로 가는 것이다. 그런데 남이 누군가 한마디만 충고해줘도 열받고 기분 나빠하고 자존심 상해하고 얼굴 붉힌다면 여러분은 성자의 길을 가는 게 아니고 미안하지만 패자의 길을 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도원가족, 우리 국민 여러분, 여러분은 도원 강의, 도원 법문을 들으면서 한 뜸 한 뜸 깨우쳐 가고 있습니다. 한 뜸 한 뜸 깨우쳐 가는 길이 바로 군자의 길이며 성자의 길이며 깨우침의 길이다. 우리 국민 여러분이나 도원가족은 진심으로 바르게 공부하고 깨우친다면 여러분 모두가 깨우친 선지자고 깨우친 군자고 깨우친 성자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